실제로 에이지 포인트는 시간을 여행하는 우리 자신의 의식입니다. 이 끊임없이 변화하는 의식은 행동으로 나아가는 감정에 영향을 미칩니다. 외부의 모든 사건은 우리 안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모든 사건은 외부 세계에서 인식되고 반영되기 훨씬 전에 우리 내부에서 발생합니다. Progress 위치를 판단할 때 인간의 나이를 고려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것은 호로스코프의 현대 예측 평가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Transit 행성은 20세와 50세에 다르게 영향을 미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행성의 영향은 나이와 그 나이에 존재하는 의식의 틀 안에서 고려되어야 합니다. 에이지 포인트 방법을 통해 우리는 모든 연령대에서 의식의 기본 주제와 방향을 인식하고 식별할 수 있습니다. 이 기본적인 관찰 지점을 통해 구체적인 사건은 미리 알 수 없지만 외부 세계에서의 영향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age progression은 우리의 기본적인 내적 태도, 변화하는 심리적 경향, 그리고 내적 및 외적 요인에 따라 달라지는 심리적 경향을 보여줍니다. 실제로 에이지 포인트는 시간을 여행하는 우리 자신의 의식입니다. 이 끊임없이 변화하는 의식은 행동으로 나아가는 감정에 영향을 미칩니다. 외부의 모든 사건은 우리 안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모든 사건은 외부 세계에서 인식되고 반영되기 훨씬 전에 우리 내부에서 발생합니다. 인생에 대한 태도가 바뀌면서 우리 안에 새로운 주기가 시작될 때 대개 중요한 사건이 나타납니다. 이것은 에이지 포인트가 새 하우스나 새 사인에 들어갈 때 age progression에서 명확하게 나타납니다. 우리는 하우스의 테마, 사인의 질, 현재 나이에 따라 자동으로 변화합니다. 인생의 전개 과정에서 우리는 세상을 보는 다른 안경을 쓰고 특정한 선택을 합니다. 우리는 내면의 변화가 외부의 경험에 영향을 미치며 외부의 사건과 결코 분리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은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의 일부로서 시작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삶의 여정입니다.